젊음이여 이상의 날개를 활짝 펴고 날아가보자. 가슴 속엔 꿈을 안고서 젊은이의 스포츠화 위크엔드.
젊음의 스포츠화 위크엔드.
바람 불어 좋은 날
자유롭게 사는 남성 캐주얼 윈디.
바람처럼 훨훨 너와 만나
달리자. 나는 바람의 친구 윈디.
자 바람 속을 달려 윈디 윈디.
너와 만나 기쁜 날 나는 윈디를 입는다.
캐주얼의 세계 윈디.
온 가족이 다 함께 써니텐.
써니텐 포도 맛이 그대로 써니텐, 귤 맛이 그대로 써니텐, 천연 과즙 써니텐 정말 좋아요. 해태 써니텐. 흔들어주세요.
써니텐에는 비타민C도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고소하니? <laughs> 정말 고소하지? 골드 마요네즈는 확실히 고소합니다.
고소해, 고소해, 고소한 마요네즈. 골드, 골드예요. 골드 마요네즈.
바람 타고 달린다.
소주 오렌지 팝팝.
사랑 타고 달린다.
소주 오렌지 팝팝.
시원해서 좋아, 정말 좋아.
살짝 빨면 시원하게 넘어가요.
소주 오렌지 팝팝.
초콜릿 좋아하니?
근데 손에서 자꾸 녹아.
M&Ms가 있잖아.
M&M's?
M&M's 밀크 초콜릿은 진한 밀크 초콜릿에 얇은 사탕을 입혔기 때문에 입에서만 녹고 손에서는 녹지 않는단 말씀이야.
이렇게 말이지?
맞았어.
입안에선 잘 녹고 손 안에선 안 녹아. M&M 밀크 초콜릿.
웃음꽃 피어나던 기쁨이었지.
코닥 필름 선명해.
가슴 설레이던 행복이었지.
코닥 필름 생생해. 코닥 코닥 필름 선명하게 남긴 추억, 생생하게 남긴 행복. 찍어보면 역시 코닥 필름.
VTR 화질을 비교해 보십시오. 노이즈 현상은 없는가? 화면이 떨리진 않는가?
파인헤드로 이런 현상을 깨끗이 해결했습니다. 파인헤드를 채용한 금성 파인헤드 VTR.
느린 화면, 정지 화면에서도 선명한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합니다.
어린 날 읽었던 몇 권의 책은 무엇을 준다 해도 바꿀 수 없네. 가슴에 깊이 새긴 그때 감동은 일생을 두고 남는 것. 아동도서는 계몽사.
코카콜라, 킨사이다 환타 1.5리터 PET병.
전 언제나 PET병을 준비해두니까 편리할 때가 참 많아요. 우선 가볍고 한 병에 9잔이 나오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럴 줄 알았죠. 산뜻하게 손님을 치른 다음 남는 건 이렇게 닫아두면 언제나 상쾌한 맛을 즐길 수 있죠. 안녕하세요. 염려 없어요. 양이 많아 얼마나 좋다고요.
새롭게 다가오는 맵시나 하이딜럭스. 또 한 번 신선한 만족을 느낀다. 종합설계가 연출하는 뛰어난 안전성. 그래픽 모니터의 신형 계기판. 멋과 품위를 더해주는 미니살롱. 맵시나 하이딜럭스. 대우자동차.
우린 언제나 빙글빙글 만나면 서로 빙글빙글 시원할걸요.
새로 나왔대요.
두 눈을 마주보고 마음 활짝 열고 즐거운 기분으로 빙글빙글 먹는 방법이 달라요.
놀아보자.
아하.
빙글빙글 이렇게 눌러주세요.
빙글에 빙글 빙글.
대우 슈퍼비전.
So much so that even a Hollywood
폴 뉴만의 자동차 경주 실력은 아마추어의 경지를
more than a hobby.
난 한국말로 듣고 싶어요.
난 영어 공부 때문에 그러는데.
외국어나 우리말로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는 음성다중 TV 대우 슈퍼비전.
생생한 스테레오 사운드, 음성 다중 스테레오 TV, 대우 슈퍼비전, 대우전자.
해태 폴라포 못 참겠다 폴라포 폴라포 빙글뱅글 폴라포 폴라포 밀어줘요 폴라포 나나나나 폴라포.
포도, 파인, 딸기, 천연과즙이 들어있는 해태 폴라포. 뜯기가 간편해졌어요.
해태 폴라포.
아빠는 내 작은 꿈을 아나 봐요. 롯데 파이오니아를 사오시던 날 말이죠. 아빠는요? 아빠, 참 근사해요.
세계인의 스테레오 롯데 파이오니아.
코알라는 귀여워요. 코알라는 맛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코알라는 호주에 사는 귀여운 동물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코알라는 새로 나온 맛 좋은 빵이에요. 코알라. 맛 좋은 빵의 이름도 코알라예요. 없는 게 없구나. 살살 녹지. 이젠 빵도 품질로 고르세요. 코알라, 코알라.
면발이 쫄깃쫄깃한 게 보기만 해도 맛있는 팔도 간짜장.
살살 비비면 입맛이 깜짝. 팔도 간짜장.
입맛은 제가 한솜이죠.
21세기를 향한 첨단 전자블럭 학습기 만능 키트.
블럭식의 전자칩을 교본에 맞춰 조립만 하면은 라디오, 이야, 거짓말 탐지기, 전자오르간, 도난 경보기와 야외놀이 앰프 등 150여 가지의 전자기기를 만능 키트 한 세트로 직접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자매품 만능 천재.
주식회사 모두랑.
세계인의 조미료 미원. 나라마다 음식은 달라도 즐거운 식생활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미원이 있습니다. 세계 60여 개국에 제값으로 수출하여 한국 상품의 긍지를 세계 속에 심고 있는 미원은 이미 14년 전 인도네시아의 현지 공장을 설립하여 명실공히 세계의 조미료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세계인의 조미료 미원.
아이들에게는 엄마의 사랑이 전부입니다. 아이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고 간식 하나라도 꼭 영양가를 살펴주세요.
단 꼬마 두 꼬마 세 꼬마. 엄마, 난 엄마가 참 좋아.
엄마도 엄마의 사랑만큼 영양이 가득한 해태 계란 과자. 엄마의 마음은 해태의 마음입니다.
어?
어? 보리잖아? 이건 초정리 광천수네.
야, 너희들 참 잘 만났구나. 보리 영양의 광천수 미네랄을 함께 마실 순 없을까요? 맞아! 맥콜!
구수하고 짜릿한 맛.
맛이 참 좋네요.
일하다 만든 보리음료 고향의 맛 맥콜.
꽃을 가꾸는 생활은 아름답습니다. 나팔꽃 봉선화 활짝 핀 시원한 여름. 주리아 크리에타 여름 화장품. 주리아 크리에타 쿨 앤 솔라. 꽃을 가꾸는 마음은 곧 주리아의 마음입니다. 주리아 크리에타 여름 화장품.
파리 모기엔 에프킬라.
아이고, 모기, 네가 날 어떡하려고. 야.
어머나, 이 모기 좀 봐.
넌 뭐 온전할 것 같냐?
강력 살충제 에프킬라.
확인하셨겠지만 한 번 더.
에프킬라를 확인하세요.
올여름 강력 살충제는 에프킬라. 삼성제약. 신사복의 혈통주의 로가디스.
대를 이어 내려온 명문의 혈통처럼 신사복에도 품격이 있습니다. 신사복의 혈통주의 로가디스.
이제 로가디스는 남성의 얼굴로 기억된다. SS 패션 남성복.